안녕하세요, 태룡 여러분들, 도현입니다. 아니, 태룡입니다.
야, 잠깐만.
아니, 태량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브롤스타즈.
야야, 왜 먹어? 나 처음부터 싸울 건데.
자, 제 친구 태룡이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나 처음부터 싸울 건데 왜?
<laughs> 미안해, 태령아. 죽어!
에임 좀 맞다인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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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Aim?
죽어!
Aim?
죽어! 죽어! White bolt! White bolt!
오, 쎄 무빙.
우와, 잠깐만. 아, 죽을 뻔했어. 우와, 잠깐만. 난 이대로 죽을 수 없다. 난 이대로 죽을 수
내가 얼마나 얘 진짜 잘하는데. 얼마나 비례 잘하는데.
없다. White bolt! White bolt! 오, 한방 good.
야, 근데 니 왜 파워큐브를 처음부터 먹으니까.
아, 파워큐브, 파워큐브 먹고 사는 줄 알았지.
태량님. 태량님, 에임 싸움입니다, 태량님.
진짜? 에임 싸움을 얘를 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 저의 선택은 바로 요 녀석입니다.
조용히 해야 돼? 방에 가서 해 그럼. 야, 빨리 와. 하나만 가서 해.
아!
조용한 데.
내 패드.
너, 니 패드 괜찮아?
응. 내 패드 괜찮아. 네, 괜찮아요.
도현이 패드 생각만 나. 아이고, 뭐. 이게 아플 수도 있잖아.
아니에요, 안 아파요.
여러분, 에임이
가까, 오케이!
아, 야, 다시 하자, 나. 네 핸드폰 열어서 깜짝 놀라가지고. 다시 하자. 근데 왠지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다행히 안 깨져서 다행이네요.
쉣.
깨졌으면 망했다.
맞아요. 근데 에임 좀 좋죠? 왠지.
제 에임이 좋습니다.
아니야, 네 에임보다 내 그냥
자, 준비 시작.
또?
아, 아까 나 한 대만 맞아주면 안 돼, 진짜?
또? 응, 아니야.
아니, 진짜. 아니, 나는 근데 한 대도 못 맞추면 난 진 거잖아.
야, 그럼 네가 에임을 해야지. 네가 자기가 맞춰야지, 그럼.
아니, 나 못 맞춰.
네가 가서 맞추면 되잖아, 그럼. 네가 해가지고 맞춰야지. 피해가지고. 나도 이러면서 맞추는 거야. 자, 이렇게도 에임.
아니.
이렇게 하면 잘못 맞추네.
아, 그냥 나 부스에 들어갈래.
부스?
여러분들이 저는 어디 있는지 아시죠?
야, 부스 있으면 자긴 너무하잖아. 너무하잖아. 어, 뭐야? 아, 네.
오케이. 내가 승리했습니다.
야, 근데 풀스만? 야, 풀스에 들어가기 없지.
아, 알겠어.
그건 킨정해야지.
자, 어쩔 수 없다.
우린 맨날 풀스에서 싸웠어.
그러면 나도
니도 비야?
아니, 벨.
벨?
벨.
그렇지.
벨은 사거리가 너무 길다. 뭐야, 아파. 뭐야, 어떻게 맞았어? 아, 이럴 바엔 파이퍼로 할까 그랬나? 아, 잠깐만! 아!
아, 잠깐만요.
아, 뭐야!
GG.
아.
아, 역시. 제가 좀 비를 많이 연습을 했거든요, 여러분. 태량님, 잽이 안 되시네요.
네. 시작해보겠습니다. 저의 최애 캐릭터.
체크는 너무하다.
나의 마지막 이에 막타를 맞으면 넌 이미 죽어있을 게다. 나의 마지막 공격을 맞으면 넌 이미 살아있지 못할 게다.
너무하다. 체크는 너무하다. 체크. 뭐야. 한참.
이걸 맞으면 살아있지 못할 게다.
야, 그럼 얘는 진짜.
이겨버리기.
여러분, 버즈는 못 이겨. 나도 시험 테스트 좀 해봤거든, AI랑.
응?
근데 버즈는 못 이겨, 그래도. 버즈가 가제 때문에 좀 인정?
야, 그럼 나 얘 해야겠다.
그건 인정해야 돼.
그럼 난 뜨끼끄.
띠끼끈? 아, 띠끼끈 이기지.
뜨끼끄는 인정.
띠끼끈 이기지.
슉. 틱.
저 녀석은 이기지.
달라. 붙어. 버려.
아니, 유튜버 찍고 있어.
안녕하세요, 형아.
형 유튜버 찍고 있어.
톡. 아니에요. 형아 목소리 나와.
어머?
아니, 나.
뭐?
아, 죽을 뻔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잉. 오, 잠깐만!
거리가 왜 이렇게 짧아요?
그치! 그치! 나한테! 아, 거리가 너무 짧아.
키키. 여러분. 야, 영상 안 켰지?
어?
영상 안 켰지?
뭐?
영상 안 켰어?
안 켰어.
아니, 영상을 켜야지 그럼.
안 켰잖아.
어디 지금 켰노?
아니거든? 여러분들 저 아까 켰죠? 킨 거 맞아요.
나 일단 영상 볼 거야, 니 거.
응.
니도 비야?
응.
뭐야? 비대비는.
너랑 똑같은 스타 파워도 들었다.
에임이 좋아야지, 비는.
아, 우와!
GG.
피할걸. 여러분들 아깝습니다. <laughs> 그렇다면 얘를 할 수밖에 없죠.
도윤아, 셸리아도 니는 못 이겨.
응?
니가 나 셸리아도 못 이겨. 난 비를. 나 비 고수야. 나 바이런으로 니 이길 수 있어.
이걸 이길 수 있을까?
뭔데?
파이퍼.
역시 지네 애들은 거의 파이퍼 쓰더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다행히 피했다.
하나 더 있어. 응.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Moving. 그럼 나는 이거 쓰고 풀숲에 숨기 없어요.
아파, 아파, 아파.
쉣, 이걸 맞네.
<laughs> 아파.
응?
아, 뭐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무빙?
피했어, 피했어. 뭐야, 잘 맞았다. 어디 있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무섭거든요, 좀? 저는 도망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어딘가에 도망치고 있거든요? 지금 걔가 못 찾을 곳에 도망치고 있습니다, 계속. 아, 왜 안 오는 거지? 아, 진짜. 나 반대? 오씨.
쳤다! 헤이!
아.
이거, 와, 다행이다. 맞췄어.
여러분, 파이퍼는 이게, 야, 파이퍼는 그래도 좀, 그치?
응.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그 왠지.